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신문 읽어주는 공인중개사의 땅사고TV 임동성입니다. 매일경제신문이고요. 부동산 파트입니다. 홍남기 집값 과도한 상승분 조정 필요하다. 하향 안정세가 속도를 낼 것이다 라는 소식 있고요. 50실 이상 오피스텔이나 생활형 숙박시설 생숙은 무조건 인터넷 이제 청약해라 이런 제도를 좀 내놓은 것 같고요. 서울 30평 아파트 분양받았는데 보통 이제 계약금 1억 이상씩 필요하다 이런 소식이네요. 그 다음에 뭐 이제 이건 상권 있죠, 상권. 우리나라는 뭐 스타벅스 커피숍이 들어오면 굉장히 그쪽 상권은 활성화된다라는 것이고요. 한국서 보는 뭐 한옥, 최상층, 뭐 최고가 뭐 이런 데 특이한 스타벅스 매장 소식이 있나 봅니다. 그다음에 인천 송도 화성 평택의 설류 대단지 분양 쏟아지고 있다라는 소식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한국경제신문 봐보겠습니다. 한국경제신문 보니까 재건축 안 되니까 리모델링 올해 19조 큰 장 들어섭니다. 그리고 이 6개월 만에 2억 이상 떨어져서 나갑니다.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 아파텔입니다. 아파텔. 그리고 이제 아파텔도 이게 위치 어디냐에 좀 틀린 것 같아요. 중심권 뭐 이렇게 KTX나 SRT 이런 중요한 중심 거점역 같은 경우는 좀 좋은 것 같고요. 중심 상권에 있는 편의시설 좋은 곳은 좋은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노원구 상계 한양 재건축 청신호 9개월 만에 1차 안전진단 통과했습니다. 대구 봉덕동 우리주택 힐스테이트로 재개발되고 있고요. 재건축 안 되니 전통부청 동부 이촌동 들썩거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올해 유망 대구에는 지금 아파트가 잘 안 팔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다음에 내 집 마련 적기 올해는 간망의 설류 부동산 전망한다는 소식이 있는데요. 투자처 좋은 곳 한번 봐보겠습니다. 올해 유망 투자처는 여기다. 부동산 전문가들이 콕 집은 곳 봐보드리겠습니다. 부동산 시장의 설 연휴 이후로 많은 변화와 전환 시기로 불립니다. 이른바 밥상머리 민심이 움직이면서 명절 이후 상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연휴에도 시장 성수기인 봄 이사철 맞물렸고요. 올해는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설 연휴 부동산 민심이 시장 바로미터가 될 전망입니다. 한국경제신문이 부동산 전문가 5명을 대상으로 설문한 결과 유망 투자처에 대한 의견은 전문가가 제각각이 달랐습니다. 꼬마빌딩 재건축, 재개발, 예정지역, 교통호재 등 다양한 대답이 나왔고요. 고종성 동국대 겸임교수, 고종환 한국자산관리연구원장 자영업 침체에도 투자 일기가 높은 꼬마빌딩을 추천했습니다. 고 교수는 금리가 상승하고 있지만 물가 상승률까지 고려하면 실물자산을 소유하는 것이 바람직한 때라며 유동인구 지하철역과 거리뿐만 아니라 실제로 매장 안으로 들어가는 소비인구 밀집한 지역인지 살펴봐야 하고요. 고 원장은 통상 주택시장이 과열된 이유도 자금이 상업용 부동산 토지로 이동하기 때문에 현재는 상업용 부동산 시장의 활기를 띨 차례라며 신설역 상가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정착역 등 상권이 변화한 지역을 주목해야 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은영 대한건설교통연구원 책임연구원은 가격이 상대적으로 낮으면서 교통망이 개선되고 있는 정비사업 예정지역을 눈여겨보라고 말하고 있고요. 이 연구는 현재 아직 저개발 지역인 곳이 유명하다. 정비사업이 착공이 가시화되지 않더라도 내년부터 서서히 지역가치가 오를 것이라고 설명했고요. 함영진 직방 데이터 랩장은 투자보다는 실수요 목적이 자산운용이 적합하다고 조언했고요. 그는 새 정부의 세제, 대출, 청약, 정비사업 등 정책 변화 가능성에 주목해야 하며 다주택자는 차기 정부의 세제, 보유세, 양도세 정책 결정을 확인하고 자산운용 전략을 짜도 늦지 않고, 무주택자의 경우 똘똘한 한채 전략으로 3기 신도시 분양가 상한제 적용 등 아파트 분양 시장을 주목해야 하고, 신계용 건국대 교수는 오래 관망해야 한다는 입장 내놓고 그는 부동산 시장에 다양한 변수가 예정됐기 때문에 섣불리 투자에 나서기보다는 좀 더 지켜봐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네요. 보시면 고종환은 집값 전망은 1% 3% 상승, 전세값은 3% 5% 상승, 주요 변수는 새 정부의 부동산 정책, 주택 매수 시점은 비추천, 그 다음에 투망 유자처가 꼬마빌딩 신설 역세권 GTX 개통의 정지 추천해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고준석 동국대 개인 교수는 보합됐다. 대선 후 상승 가능성이 좀 있다. 전세값은 5에서 10% 상승할 예정이고요. 주요 변수가 대선이다. 주택 매수 시점 가능한 빨리 해라. 투망 유자처는 꼬마빌딩. 그 다음에 신규영 교수는 집값 전망도 보합, 전세값 전망도 보합 이렇게 보고 있네요. 대선 주요 변수가 대선하고 금리 인상, 내년 이후 주택 매수 시점을 보시고 있고요. 유망 투자처가 없다. 그 다음에 이은영 건설교통연구원 책임연구원은 집값 전망은 10% 이상 상승, 전세값 전망도 10% 이상 상승. 이거는 아마 이은영 교수님 서울만 말씀하신 것 같아요. 전국 집값을 이렇게 전국 집값의 평균은 좀 아닌 것 같은데. 그다음에 대출 규제, 주요 변수가 대출 규제 가능한 한 빨리 사라. 그다음에 유명 투자처는 교통호재 지역, 재건축 재개발 예정 지역 이렇게 보고 계시네요. 그다음에 함영진 분은 집값 전망이 최대 2% 상승, 주요 변수 5% 상승, 금리 인상 주요 변수가 대선, 집값 사는 것은 서둘 필요 없고 3기 신도시 등에 청약해라. 이렇게 조언해 줬습니다. 그러면 뭐 완만하게 보신 분, 근데 이게 뭐냐면은 전국을 평균하면 뭐 함영진 이분 의견이 좀 더 맞을 것 같고요. 그죠? 이거는 지금 이은영 분은 서울만 봤을 때 이 정도 상승할 것 같고요. 서울은 많이 오를 것 같아요. 뭐 이렇게 봐집니다. 대충 뭐 보는 시각마다 다 틀리긴 하니까요. 이렇게 해서 전문가분들이 콕 집어서 부동산 전망을 해드렸습니다. 이상 관련된 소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네이버 카페 빛가람혁신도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카페지기이고요. 카페 활동하고 있는 카페 부동산입니다. 나주혁신도시에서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상가, 토지, 아파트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고요. 또 삼성화재도 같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상가 통해서 임대차 매매하신 다음에 화재보험 같이 가입하시면 중개수수료 절반 정도 할인해 드립니다. 그리고 삼성화재의 그 의료실비, 운전자 보험, 자동차 보험, 화재보험, 적금, 치아보험, 연금보험, 상해보험, 통합보험, 자녀보험, 간병보험, 당뇨보험, 이런 것도 모두 한꺼번에 취급하고 있습니다. 보험을 또 가입하게 되시면 또 이렇게 저를 통해서 상가 이렇게 임대차 내시고 하시면 네이버 카페 빛가람혁신도시 카페에 홍보를 해드리고요. 유튜브에도 이렇게 홍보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벤트 행사를 해서 여러분의 매장에 손님들이 찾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벤트 비용은 제가 부담해 드립니다. 저를 통해서 많은 사업 같이 윈윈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